아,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은밀하게 위대하게 더 라스트에서 김태현 역을 맡은 배우 김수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저희가 멋진 공연을 끝내고 저희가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무대 인사를 갖게 됐습니다. 일단 저희 은밀하게 위대하게 작품은요, 소극장, 중극장을 거쳐서 이번 10주년 기념 공연을 맞아 역대 최대 규모인 대극장 버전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됐습니다. 이게 사실은 영상으로 보는 것과 달리 이렇게 공연장에서 느껴지는 그런 순간들이 있잖아요. 뭐 흔히 얘기하는 뭐 현장감, 뭐 또 비슷한 말인가? 라이브와 비슷한 건가? <laughs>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으실 것 같았는데 오늘 어떻게 이 공연을 관람해주신 여러분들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었는지 궁금한데 어떠셨어요? 아, 고맙습니다. 네, 너무 고맙습니다. 네, 저희 뮤지컬 은밀하게 위대하게 더 라스트 10주년 기념 공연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봐주시면서 좋았다고 말씀해주신 여러분들께 특히 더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 소중한 마음을 담아서 오늘 또 저희가 첫 공연을 마친 배우님이 계세요. 그래서 그 배우님을 여러분들께 특별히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첫 공연을 마친, 아주 무사히 마친 김동준 배우님과 민규 배우님의 소감을 들어보고자 합니다. 네. 먼저 누가 먼저 할까요? <laughs> 자, 가장 먼저 이번 공연에서 원류환과 봉구로 1인 2역을 선보여주신 김동준 배우님의 소감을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동준입니다. 네, 이렇게 추운 날 먼 걸음 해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 인사 먼저 드리고 싶고요. 제가 원유한 역을 맡으면서 뭐 동구랑 원유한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저한테도 굉장히 많은 시도와 도전이 있는 그런 역할인 것 같아요. 그 모습을 직접 눈으로 와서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저희가 또 4월까지 쭉 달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추운 날 오셔서 또 공연 함께 즐겨주시고 바라봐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이어서 이번 공연에서 리혜진 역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된 민규 배우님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규라고 합니다.
네, 이제 사실 제가 리해진 역할을 저번에 하고 이번에 두 번째로 하게 되었는데 재연이라고 해서 절대 그 전에 했던 기존의 것을 보여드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옆에 계신 또 멋진 선배님들과 함께 열심히 열심히 새로운 리해진을 연구하고 보여드리기에 노력을 했는데요. 그 첫걸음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은밀하게 위대하게 더 라스트 아직 4월 26일까지 정말 스펙타클하고 엄청난 공연들이 남아있으니까요. 꼭 많이 많이 다시 한번 더 찾아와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첫 공연을 마친 분들이라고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너무나 여유 있는 멋진 그런 소감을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 방금 인사드렸던 저희 그 두 배우님들 포함해서 저희 은밀하게 위대하게 더 라스트 총 17명의 배우가 무대 위에서 열심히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저희 모두는요, 매 순간 무대에서 가장 완벽한 정점을 찍기 위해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 공연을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멋진 공연을 선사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공연 기간 동안, 자, 민규 배우님 우리 며칠까지라고요?
4월 26일까지입니다.
네, 4월 26일까지 이 자리에서 공연이 되니까요. 이 남은 공연 기간 동안 극장에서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재밌게 봐주셨으면 여러분들 많은 입소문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이제 뮤지컬 은밀하게 위대하게 더 라스트가 걸어갈 앞으로의 여정에도 많은 관심과 큰 사랑 부탁드리면서 이만 무대 인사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율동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